미국 유력지 뉴욕타임즈가 날생선을 즐기지 않았던 미국인들이 초밥을 즐기게 된 계기가 한국의 논란 많은 종교인 덕분이라는 기사를 게재하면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고 문선명 통일교 총재가 1980년대 미국 내 대형 수산물 유통업체 트루월드 푸드를 세운 뒤 스시 대중화에 성공하면서 40여 년 전까지만 해도 날생선을 먹는 것을 상상하지 못했던 미국인들의 입맛을 초밥에 열광하도록 바꿔버렸다는 것입니다. 문 전 총재는 1980년 뉴욕에서 신도들을 모아놓고 참치의 길이라는 연설을 했으며 당시 연설 현장에 모인 약 70여 명의 신도들은 대부분 일본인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모였던 신도들은 미국 50개 주로 흩어져 초밥 가게를 열었고 문 전 총재가 트루월드 푸드를 통해 초밥 가게가 필요로 하는 거의 모든 식자재를 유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미국 전역에 초밥 가게가 생겨나면서 많은 미국인들이 초밥을 접하게 됐고 이로 인해 미국에서 초밥이 대중화됐다고 하는데요. 현재 트루월드 푸드는 영국, 캐나다, 일본, 한국 등의 약 20여 개의 지사를 가지고 있으며 해산물뿐 아니라 장어소스, 모찌 아이스크림, 감귤 등 초밥에 들어가는 재료 유통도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과 캐나다 등에서 8,300곳이 넘는 고객사에 식자재를 납품하고 있으며 일본 자회사는 미국 내 고급 초밥집이 70%에서 80%의 100만 킬로그램이 넘는 활어를 수출할 정도로 성장했다고 하는데요. 연간 수입은 5억 달러, 한화로 약 6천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NYT가 이처럼 미국에서 초밥을 대중화시킨 것이 한국인이라고 주장하며 초밥은 벼 재배나 제철, 불교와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일본의 것은 아니었다. 중국, 동남아 등에서 처음 유래해 1000년이 지난 뒤에야 일본으로 건너갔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게재하자 이를 접한 일본인들은 분노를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일본인들은 일본의 대표 음식 중 하나인 스시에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인들은 한국인들이 김치나 비빔밥 같은 저렴한 재료의 음식을 먹는 이유는 가난한 역사 때문이다. 가난한 한국인들은 제대로 된 초밥을 사 먹을 돈조차 없기 때문에 초밥은 일본의 전통 음식이 확실하다라며 한국의 전통 음식은 얕잡아 보면서 스시를 자랑스러워하는 발언들을 하곤 했는데요. 사실 한국인들은 스시가 일본의 음식이라는 것에 대해 부정한 적이 없으며 통일교에 대한 이미지도 그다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스시를 유통시킨 통일교의 행적에 대해 관심을 둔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유독 스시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면 흥분을 금치 못하는 일본인들은 미국 언론사마저 스시를 대중화시킨 것이 한국인이라고 보도하자 질투심에 사로잡혀 한국에 대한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현재 자동차, 가전제품, 반도체 등 대부분 분야에서 일본이 한국에 밀리고 있는 시점에서 유일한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는 스시마저 한국의 기업에게 밀렸다는 이야기에 스스로 격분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이 미국에서 초밥을 대중화시켰다는 기사를 접한 일본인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닌자, 검도에 이어서 한국 기원설이 또 나왔네. 한국은 뭐든지 모방하고 게다가 기원설까지 들어먹지. 항상 같은 패턴 지겹다. 한국은 자국의 문화에 자신이 없는 나라라서 자꾸 이런 일을 벌이는 것이다. 한국은 일본을 싫어한다고 하면서 자꾸만 일본 문화를 퍼뜨리는 건 모순이라고 생각한다. No Japan을 외치고 싶으면 일본과 연관된 모든 것을 끊어야지. 역시 냄비 근성 한국인들은 일관성이 없다. 제발 부탁인데 한국은 더 이상 일본을 가져다 쓰지 말아줘. 한국인이 만든 스시는 스시가 아니라 식초를 막 넣은 식초밥 아닌가? 원래 한국인들은 돈이 되는 일이라면 가리지 않고 하기 때문에 스시도 전 세계적으로 장사를 하는 것이다. 한식에 정말 자신이 있었다면 자국의 요리로 승부해도 됐을 텐데 결국은 일본의 스시가 아니라 스시 모양을 한 짝퉁이 퍼지게 된 거라는 얘기잖아. 이건 일본 스시와는 별개로 한국식 스시를 대중화했다고 기사를 정정해야 하는 거 아닌가? 한국의 스시를 누가 좋아하고 먹었을까? 한국인 때문이 아니라 일본의 전통과 기술이 있었기에 스시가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는 것이다. 이와 같은 논리라면 김치가 원래 중국의 것이라고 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거겠네? 중국이 한국의 김치가 중국의 것이라고 주장할 때 그렇게 분노하더니 이제는 한국이 스시를 한국의 것이라고 주장하다니 정말 이해할 수가 없다. 한국인도 중국과 다를 바가 없는 걸 인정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이게 정말 뉴욕타임즈 보도라고? 뉴욕타임즈는 원래 한국인이 다수 포진해 있는 걸로 유명하니까. 미국 매체이긴 하지만 기사를 쓴 사람은 옆나라 기자일 거야. 세계 사람들은 이런 기사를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믿을 테니 대항하기 위해 기사 내용 하나하나의 증거를 제시해서 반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역사 문제도 그렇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건 용서할 수 없어. 한국 드라마를 보면 고급 음식점에서 자주 스시가 등장하는데 방이 칸칸이 나누어져 있고 일본식으로 되어 있으며 접객하는 사람도 기모노나 유카타 같은 걸 입고 있지. 스시가 지네 나라의 것이라면 치마 저고리를 입고 서빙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한국인이 일본의 스시를 먹고 너무 맛있어서 감동해 미국에서 선전했다고 말하고 싶은 것인가? 그렇다면 이해할 수 있다. 한국이 일본에게 은혜를 갚고 싶었던 것일까? 만약 그런 것이라면 앞으로도 스시의 발전을 위해 협력하도록. 미국에 가면 20년 전부터 많은 스시집이 있었는데 대부분 한국인 경영이었고 일본인 경영이었던 스시집은 이제 한국 자본에 인수되어 가고 있다. 이 사실이 일본에는 별로 알려지지 않은 것 같지만 이 기사는 어떤 의미로는 옳은 기사이다. 미국에서는 한국인이 대표인 스시점과 라멘점이 늘어나고 있고 맛 역시 일본 가게에 비해 밀리지 않고 있다. 한국인들이 일본의 노하우를 더욱 익힌다면 더 이상 일본인 가게가 미국에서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스시의 기원이 일본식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한국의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벚꽃도 마찬가지고 한국은 뭐든지 한국의 것이라고 주장하고 싶은가 보다. 스시의 기원은 일본이 아닐지 모르겠지만 현재 많은 사람들이 먹고 있는 것은 에도 시대에 일본에서 태어난 것이 확실하다. 현재 세계 많은 사람들이 떠올리는 스시는 일본의 것이고 한국의 주장은 다 모순이다. 우리 일본인도 한국처럼 세계에 진출해서 자국의 문화를 지켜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선인의 노력으로 쌓아올린 일본 문화에 진실이 왜곡되어 버릴 것이다. 스시가 먹고 싶다면 한국의 것을 먹지 말고 일본으로 와서 먹어야 한다. 회전초밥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다. 만약 미국인들이 한국의 스시를 먹고 만족한다면 그냥 그 정도의 미각만 가진 거겠지. 한국인이 만드는 초밥은 비린내와 기생충을 제거하지 않아 몸에 나쁠 것이다. 미국인 여러분, 일본 초밥을 드세요. 그렇다면 프랑스 요리도 역사를 따라가면 아프리카가 기원이며 프랑스 요리가 아니라는 말이 되겠네? 천년도 전에 한국에서 스시를 만들었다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지만 갈수록 한국은 너무 싫어. 중국보다 더 싫어. 한국과는 단교했으면 좋겠다. 한국에서 일본의 대표 음식인 김초밥을 김밥이라고 부르며 한국 대표 음식으로 가져가려고 하잖아. 그런데 김밥이 해외에서는 물론 일본에서도 꽤 인기가 많다는 걸 알고 놀랐어. 요즘은 회전초밥집 가면 한국 요리인 척하려고 김초밥에 치즈를 넣는 곳도 많아졌어. 정말 기분 나빠.
난 솔직히 김밥을 먹고 나서 일본의 마키즈시는 맛없어서 못 먹겠더라. 솔직히 한국 요리는 거의 다 맛있는 것 같아. 음식에서는 국적을 따지지 좀 마. 한국 음식 좋아하는 일본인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이야? 한국은 일본을 그렇게나 괴롭히는데 일본에서 한국 음식이 유행이라는 소리를 들어도 상관없는 거야? 일본에 맛있는 요리가 얼마나 많은데 왜 적국의 음식을 먹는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 예전에 한국에서 초밥집을 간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았어. 요즘에는 한국 드라마를 봐도 초밥이 많이 나오잖아. 외국인이 일본 음식을 좋아하고 널리 알려주면 오히려 고마운 거 아닌가? 그게 한국인이라고 해서 무작정 욕할 필요는 없다 생각해. 한국인이 만든 초밥은 절대로 입에 넣고 싶지 않아. 어떤 걸 만진 손으로 초밥을 만드는 건지 모르잖아. 조선인은 초밥에 몰래 가래침을 넣을까봐 무서워. 한국 초밥집을 가면 식중독에 걸릴까봐 겁나. 한국인들은 도무지 믿을 수가 없어. 다들 너무 예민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 한국이 초밥을 자기들 것이라고 주장한 것도 아니고 해외에서 초밥을 더 널리 알려줄수록 우리한테 좋은 거 아닌가? 나도 그 부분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초밥이 한국의 기원이라는 말만 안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건 한국인을 잘 모르고 하는 소리야. 틈만 나면 일본의 것을 자기들 것이라고 주장하려고 한다고. 제대로 일본에서 수행한 한국 출신 장인들이라면 초밥의 기원을 말하지는 않는다. 그런 사람들은 제대로 역사를 인식하고 있고 틀리지도 않아. 물론 한국인들 중 사기꾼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역사를 제대로 알고 있어. 일본의 젊은 요리사들이 프랑스나 이탈리아 요리를 동경하고 현지 레스토랑에서 수행하는 것처럼 한국인이 초밥이나 일본 음식을 동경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건 좋은 일 아닌가? 일본 음식을 세계에 퍼뜨려주고 있다는 거잖아. 반일민족이 무슨 낯짝으로 일본 요리를 알린다는 거야. 나는 정말 열받아.